저희와 함께 선거방송에 참여하고 있는 딜라이브 청년기자단의 선거 인스타입니다. 지난 어린이날을 맞아 이 선거와 연관된 어린이 사진들이 많이 업로드됐습니다. 어찌 보면 우리의 한 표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텐데 어떤 게시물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사진은 이 김민지 청년기자단이 사촌 동생 사진을 올려주셨습니다. 이 동생의 웃음이 지켜지도록 이 투표라는 첫걸음에 꼭 참여하겠다라는 의지를 적어주셨습니다. 이 동생도 나중에 커서 이 한 표를 행사할 때쯤이면 언니의 예쁜 마음을 다른 누군가에게 또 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다음 게시물입니다. 아, 최인서 학생이 올려준 사진인데요. 어릴 적 자신의 모습을 그린 거라고 합니다. 이 순수했던 마음처럼 투표를 통해 우리나라의 미래를 그려보자는 희망찬 메시지를 전해주었습니다. 자, 다음 게시물 보실까요? 이 그림은 청년기자단 박영석 학생이 직접 스케치한 것 같습니다. 어, 어린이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어른이 돼서 투표의 의무를 다하게 됐다는 코멘트를 적어주었습니다. 어, 아이들의 미소를 투표를 통해 지키자는 멘트를 적어주었습니다. 자, 다음 게시물입니다. 어, 남희진 학생은 어릴 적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. 어, 예닐곱 살, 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어떤 꿈을 연주하고 있었을까요? 아이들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이번 지방선거에서 특히 교육감 선거에 많은 관심 부탁한다는 코멘트를 적었습니다. 어, 대학생이다 보니 아무래도 교육정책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게시물입니다. 어, 주혜민 학생이 조카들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. 어, 예쁜 조카들이 어른이 됐을 때 자신이 느끼고 있는 답답함을 느끼지 않도록 꼭 투표하겠다는 의견을 적어주었습니다. 아, 비단 주혜민 학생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닐 겁니다. 아, 생각으로만 끝나지 않고 유월 십삼일 이 투표라는 결실로까지 꼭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. 딜라이브 청년기자단의 인스타 활동 함께 하셨습니다. 인스타에서 샵 육일삼 지방선거, 샵 선거방송단, 샵 청년기자단, 그리고 샵 딜라이브 등을 검색하시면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희 청년기자단의 활동 실시간으로 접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딜라이브 청년기자단의 선거 인스타였습니다.